제품 미리 보기. 데스크 테리어로 졸기탱 토끼가위, 얼죽아에게 딱 좋은 텀블러, 뚱랑이 노트북 케이스, 활용도갑 거치대, 아기자기한 생리대 파우치, 피크닉용 reusable 컵. 첫 번째 제품은 토끼가위 클립꽂이.
너 가위 주제에 좀 앙증맞다.
새하얀 토끼가 당근을 들고 있는데 토끼 귀를 뽑으면 가위가 나온다. 커터칼 말고 가위 사용해야 할 때가 은근히 있어서 예쁘면서도 실용적이다. 간단하게 종이를 오리거나 팩 자를 때 유용하다. 그리고 당근엔 자석이 부착돼 있어 토끼 몸체에 착 붙는다. 클립은 초록초록 당근 이파리 모양. 이렇게 여분 클립이 꽤 들어있어서 몇 개 잃어버려도 맴짓할 일이 없어서 좋다. 퀄리는 제니님 손민수하려다 알게 됐는데 유튜브에 나왔었던 테디베어 가위도 귀엽다. 이렇게 인테리어 오브제로 너무 좋지 뭐야. 옆모습도 입체적으로 예쁘고 동글동글 뒷모습도 졸기. 책상 위에 그냥 툭 올려만 놔도 포인트 될 것 같다. 가위를 따로 서랍에 보관하지 않고 잘 보이는 곳에 딱 두고 사용할 수 있어서 좋다. 데스크 테리어에 진심인 분들께 추천해드린다.
이 텀블러 귀여운데?
바로 장바구니 결제. 민들레의 쨍한 원색들, 위글위글 특유의 감성이 가득하다. 처음엔 너무 장난감 같나 싶었지만 락앤락 콜라보 제품이라 귀 팔랑팔랑 신뢰도 상승. 특히 스트랩이 달려있어 휙휙 들고 다니기 편하다. 또 텀블러 바닥이 고무로 처리돼서 잘 미끄러지지 않고 또 소음이 적다. 이렇게 뚜껑을 열면 ice protector가 있어서 얼음이 나오는 걸 막아준다. 마실 때 입 주변에 얼음이 쏟아져 낭패 볼 일 없다. 얼죽아인에게 매우 중요한 기능. 차량용 텀블러로도 좋고 운동할 때 가지고 다니기에도 편하다. 다음은 무직타이거 노트북 파우치.
맥북 오기도 전에 파우치부터 주문했던 사람.
호랑이가 일하다 멍 때리고 있는 게
내 모습과 아주 닮아 끌리고 말았다.
지퍼고리도 깨알같이 호랑이 디테일, 자수 퀄리티도 좋고 노랑도 딱 예쁜 노랑, 하늘색과의 조합도 찰떡이다. 이렇게 파우치를 열면 내부가 아주 도톰한 극세사 안감으로 돼 있어 보들보들 폭신폭신하다. 스크래치 날 일도 없을 것 같고 떨어뜨렸을 때 보호도 제대로 될 것 같은 느낌. 색감도 상큼하고 사진으로 본 것보다 실물이 더 귀여워서 만족. 가장 큰 사이즈를 샀는데 꽤 넉넉해서 16인치 맥북도 쏙 들어간다. 태블릿이나 노트북 파우치 찾고 계신 분들 노랑 말고 다른 색도 구경해보세요. 이어서 퀄리 토끼가위 살 때 함께 구매했던 다용도 걸이. 여러 동물들 중에 나는 북극곰, 갈색곰, 판다를 사봤다. 뒷면엔 이렇게 마그네틱이 있어 현관문이나 냉장고에 붙일 수 있다. 또 부엌이나 화장실 타일에 달고 싶을 땐 부착형을 쓰면 된다. 이렇게 팔 부분에 철심이 있어서 팔을 굽혔다 폈다 할 수 있다. 욕실에 칫솔꽂이로 사용해도 깜찍하고 타올걸이로도 유용하다. 또 씻기 전 안경을 걸쳐놔도 된다. 그리고 자석형의 경우 차키, 마스크, 사원증, 목걸이 등을 걸어두면 외출할 때 찾느라 우당탕탕하지 않아도 된다. 계속해서 위글위글 패드 파우치. 초록 바탕에 민들레 자수로 돼 있어 아기자기하다. 마치 수면 양말 같은 보들보들 포근한 재질로 되어 있다. 그리고 노란색 지퍼를 열면 내부는 핑크색, 안감까지 예뻐서 마음에 쏙 들었다. 나는 생리대 너울용으로 구매했는데 중형 사이즈가 넉넉히 들어가고도 여유 공간이 충분하다. 평소 잘 쓰고 있는 바솔 feminine 티슈, 그리고 휴대용 가글까지 넣어보자. 좀 빵빵해지긴 하지만 생리대 6개 정도까지는 너끈히 챙겨 다닐 수 있다. 자, 마지막 제품은 reusable 파티컵 세트. 보관함이 이렇게 와인병처럼 생겨 예쁘다. 바닥을 잡고 열어보면 컵 5개, 빨주노초 보라 컵받침이 들어있다. 컵 5개를 포개어 깔끔하게 보틀 안에 보관할 수 있어 휴대하기 정말 편하다. 특히 캠핑이나 피크닉 갈 때 유용할 것 같다. 이렇게 컵을 뒤집어 받침에 끼우면 간단하게 완성. 플라스틱이라 가벼운데 은근히 튼튼하다. 가격도 만원대라 저렴한 편. 유리처럼 깨질 염려가 없어 두고두고 잘 쓸 것 같다. 그럼 귀요미 제품들 리뷰 끝. 잊지 말고 구독.